가장 앞선, 비교할 수 없는 하이엔드 주거의 기준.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특별한 라이프가 보령에서 펼쳐집니다. 단지 바로 옆 홈플러스와 시청, 경찰서, 하나로마트, 중앙시장 등 원스톱 인프라를 누리는 생활특권, 대천 아이씨, 충서로, 대청로 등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특권, 다채로운 레저 생활과 보령 베이스 씨씨 등 자연 친화 라이프를 즐기는 힐링 특권, 계획된 블루수소 플랜트 구축 사업, 해상 풍력단지, 엘엔지 냉열 특화 산업단지 등을 품은 미래 프리미엄까지. 최대다, 최고다, 다르다, 돈 된다. 보령엘리체헤리티지. 보령의 강남, 동대동, 명천동 최중심에 입지하는 구백칠십일 세대 대단지 랜드마크. 보령 가장 높은 최고층 아파트에서 성주산의 푸른 숲 조망을 즐깁니다. 희소가치가 높은 중대형 아파트에 십사 미터가 넘는 초와이드 광폭 거실, 세대당 일 점 육 대의 하이엔드급 주차 공간까지 세심하고 디테일한 공간 설계로 오직 최고에 만족하는 당신만을 위해 럭셔리한 프리미엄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포베이, 가변형 벽체, 알파룸 등의 혁신 설계, 채광, 통풍을 최대화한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유지하는 고품격 석재 마감 등 보령엘리체헤리티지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집 그 이상의 명품입니다. 명품 커뮤니티를 누릴 수 있는 티하우스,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와 잔디 스탠드 광장, 야외 공연장, 펫 가든, 가족, 지인 맞이와 파티룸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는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여주고 고품격 입면 분할창을 통해 탁 트인 전망과 깔끔한 단지 외관까지 연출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서 인정하는 최고층 랜드마크 설계의 강자, 범건축이 설계하는 보령엘리체헤리티지. 우수한 기업 신용평가 등급으로 검증된 서진건설 엘리체가 고급 주거 랜드마크를 완성합니다. 소유 그 자체로 프리미엄이 되는 하이엔드 주거 공간. 보령에 남을 기록이자 역사로 찾아옵니다.
보령엘리체헤리티지.